그 다음에 내과적인 거 못 다룬다고 했죠. 그게 SNEPI가 다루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거는 TTP, NEP가 다루는 거예요.
네.
정형외과나 이쪽은. 그 다음에 정신과적인 질환. 정신과 선생님이 물론 상담하고 하죠. 근데 결국은 약이거든요.
네.
그 다음에 SSRI나 우울증 치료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그냥 아예 평생 거의 먹이다시피 해. 거의 그 약이 뭐냐. 항불안제 이런 것들이 만성 환자를 양성한다는 얘기예요.
네.
스테로이드 이런 것들이 만성 근골격계 환자를 양성한다는 얘기야.
음.
심지어는 진통제라든지 어떤 PPI라든지 그런 소화제 이런 것들이 만성적인 내과 질환을 만들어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마지막은 SoDDA가 그 정신과적인 증상을 해결을 해요.
네.
인체 전체를 전반적으로 유기적으로 완전히 잡는 거예요.
음.
그게 지금 통사의 저력이에요.
네.